안녕하세요, 머황입니다. 최근 롯데엔 대체 선발로 나왔다 거하게 말아먹었지만 다시 한번 일 군에서 기회를 받게 되며 걱정 반 기대 반을 하게 하는 오래된 유망주가 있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윤성빈 선수인데요. 윤성빈 선수는 올 시즌 이 군에서 본인의 역대 커리어 하이를 찍을 만큼 올해는 정말 다르다는 느낌을 줄만한 활약을 하다가 일 군의 대체 선발로 마운드를 밟게 됐었습니다. 윤성빈의 call-up 직전 이 군 성적에 대해서는 해당 영상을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. 하지만 기대와는 다르게 일 이닝 구 실점이라는 최악의 투구를 하고 마운드에서 내려갔는데요. 그리고 곧바로 일 군에서도 말소가 됐죠. 윤성빈은 아시다시피 엄청난 기대를 받으며 입단했지만 몇 년째 뜨지 못했던 오래된 유망주로 올 시즌만큼 잘한 적이 없었기에 팬들의 기대가 어느 때보다 컸을 텐데 결과가 이렇다 보니 실망을 할 수밖에 없었죠. 그러던 지난 금요일 김진욱의 말소와 함께 윤성빈은 다시 한번 일 군 기회를 받게 됐습니다. 김태형 감독의 말에 따르면 이번엔 윤성빈을 짧게 써볼 계획이라고 밝히며 어떻게든 현재 좋은 윤성빈을 써보려는 것 같은데요. 윤성빈은 다행히 그렇게 일 군에서 무너지고 나서 좋은 폼이 망가지진 않은 상태였습니다. 일 군 말소 이후 여섯 경기에 나섰으며 크게 무너지는 경기 없이 멀티 이닝을 모두 잘 소화해줬는데요. 특히 일 군 call-up 직전까지도 여전히 볼넷이 많았지만 이번 여섯 경기에서는 이닝당 볼넷이 절반이 안 될 정도로 제구가 조금 안정화된 게 보이는 게 호재였습니다. 그 와중에 삼진은 이닝수를 훨씬 뛰어넘을 정도로 여전히 구위가 엄청남을 보여줬고요. 계속 윤성빈은 이 군에서는 잘했으니 기대할 필요가 없다지만 윤성빈은 이 군에서마저 잘한 적이 없었습니다. 그렇기에 지금 이런 폼을 보여주는 윤성빈은 선수 생활 중 가장 의미 있는 시즌을 보내고 있다는 건 확실한데요. 하지만 문제는 결국 일 군에서 통하냐겠죠. 이 군을 씹어먹은 수준의 성적을 냈음에도 일 군에서 아웃 세 개 잡으며 구 실점을 했다 보니 여전히 일 군에서의 활약에 대해서는 의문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저는 그렇게 무너진 경기에서 윤성빈의 불펜으로서의 성공 가능성이 보였다 생각하는데요. 윤성빈은 선발로 나섰던 그날 경기에서 첫 타자 박해민을 삼 구 삼진으로 잡아냈고 두 번째 타자 문성주에게 삼 구째의 안타, 그리고 다음 타자인 김현수를 삼 구 삼진으로 잡아내며 구 구 연속 스트라이크를 던졌고 투아웃을 잡아냈었습니다. 하지만 이후에 영 점이 흔들리며 무너졌었죠. 이랬던 윤성빈의 경기 이력처럼 윤성빈이 세 타자 상대하는 동안은 거의 완벽했기에 길면 일 이닝을 던지는 원포인트 비슷한 불펜으로 쓴다면 윤성빈을 정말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여전히 이런 식으로 사용할 생각까지 하면서 윤성빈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한 것 같은데 저는 그럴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올 시즌 일 군에서의 그 아름다운 세 타자 상대에서 봤듯이 진짜 제구만 되면 언터처블이었거든요. 보여준 게 정말 적은 윤성빈이지만 딱 그 구위로만 따졌을 때는 용병투수 포함 롯데 내 원탑이라 생각합니다.
이런 구위를 가지고 있다면 원포인트로라도 한번 잘 써봐야겠죠. 그러다 잘하면 점점 이닝을 늘려가면서 선발까지 할 수 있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점점 step up을 시켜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이 나이에 step up을 시키는 것도 웃기긴 하지만 저는 저희가 몇 년을 기다렸고 그건 중요한 게 아니라 생각합니다. 그저 쓸 수 있는 정도가 됐고 쓸 데가 있는 투수라면 이 선수가 몇 년의 세금을 먹었던 간에 추격조든 원포인트든 그렇게라도 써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몇 년간 선발로 키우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된 상태에서 계속 선발로 돌릴 게 아니라 불펜으로라도 써봐야 된다는 거죠. 그렇기에 이번 윤성빈의 불펜 기용은 팀이 욕심을 버린 잘한 선택이라 생각하고 이에 대한 결과가 매우 궁금해지는데요. 과연 윤성빈이 이번 기회는 살려낼 수 있을까요? 불펜 윤성빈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